사랑하는 파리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안녕하셨습니까? 일상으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에서 일상으로 돌아가야 했기에 여러 가지 바이러스의 위험과 또 어려움들이 많은 요즘입니다. 아무쪼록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께서 우리 각 성도님들 그리고 그 가정 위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위로와 보호하심이 가득 넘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본문을 가지고 사탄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어떻게 보면 요한계시록의 말씀 가운데서 가장 또 영광스러운 말씀 가운데 하나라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악의 원흉이요, 근원이요, 악의 세력의 중심이었던 사탄이 드디어 멸망하는 장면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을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1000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1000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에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를 증언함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목배임을 당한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고 그들의 이마와 손에 그의 표를 받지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와 더불어 1000년 동안 왕노릇하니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1000년이 차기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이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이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1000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1000년이 참에 사탄이 그 옥에서 놓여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니라.
그들이 지면에 널리 퍼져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그들을 태워버리고 또 그들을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져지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세토록 밤낮 괴로움을 받으리라. 아멘. 창세기 3장에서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타락과 더불어 우리 하나님께서 최초의 복음을 말씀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인류가 이렇게 비참한 상황으로 살게 된 것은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기 때문인데요. 거기에 중심에는 사탄이 있습니다. 그는 철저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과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신 이 피조 세계를 무너뜨리는 것을 목표로 하여 숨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이 사단은 지금까지도 이 세상뿐 아니라 믿음의 성도들도 할 수만 있으면 미혹하여 넘어뜨리기 위하여 열심히 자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단이 영원히 그 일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제 끝이 있습니다. 마지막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경기를 볼 때 중요한 것은 마지막이 중요합니다. 휘슬이 울리기까지 한 골을 더 넣는 팀이 구기 종목 경기에서는 이기겠죠. 아무리 전반전에 많이 넣었다 하더라도 후반전에 넣지 못하면 질 수 있는 것이죠. 사단이 지금은 마음껏 활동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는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의 마지막은 결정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정해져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0장에서는 사탄의 최후의 모습을 자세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 복된 말씀을 성도님들이 읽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말씀을 부지런히 읽어 가시다가 요한계시록까지 못 오고 보통 요한계시록 3장까지 읽다가 멈추게 됩니다. 계시록의 말씀이 어렵다는 이유가 바로 그것이죠. 그러나 20장에서 사탄의 최후의 모습이 나옵니다.
어떻게 보면 사탄은 자신의 최후의 모습을 보여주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아주 위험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남겨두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앞에서 우리가 공부해 온 것처럼 읽는 자, 듣는 자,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 복이 있도다. 아주 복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한계시록 20장에서 사탄의 최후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의 그 복된 모습을 더 자세히 살펴보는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17장에서 20장은 역사의 마지막에 있을 모든 악의 세력에 대한 최후의 심판과 멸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벨론이 멸망했고요. 짐승과 거짓 선지자가 멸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용이라고 하는 사탄의 멸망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리고 20장 11절 이하에는 불신자들의 멸망의 모습이 나옵니다. 이러한 심판은 우리가 앞에서 줄곧 이야기해온 것처럼 시간적 순서가 아니라 그리스도의 심판의 모습을 다양한 각도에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절에서 3절 그리고 4절에서 10절, 이 사탄의 멸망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되고 있는데요. 마치 우리는 20장에 와서야 사탄의 멸망을 보고 있는 것처럼 이해하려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사탄의 멸망에 대한 바른 이해는 이미 사탄은 멸망했고요. 그리고 완전히 멸망하게 될 것이다. 이것이 사탄의 멸망에 대한 바른 이해입니다. 우리의 구원도 이와 같이요. 우리는 구원 받았고요. 그리고 완전히 구원받게 될 것입니다. 자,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천년이라는 말이 6번 나오는데요. 우리는 이 천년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 부분을 천년 왕국 이렇게 표현합니다. 사탄이 천년 동안 무저갱에 갇혀 있게 되는데 과연 이 천년이라고 하는 시간이 무엇인가? 이것은 또 신학적인 견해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견해들이 나옵니다. 그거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이 시간에 공부하기는 어렵고요. 우리가 앞에서 말씀을 들어본 것처럼 요약해서 설명한다면 이 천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한때, 두때, 반때 또는 42달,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기간을 성경은 요한계시록은 천년이라고 하는 말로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탄의 멸망이 두 단계에 걸쳐서 나타나는 것으로 오늘 묘사되어 있는데요. 1절에서 3절까지의 내용은 그리스도의 초림에 의한 사단의 멸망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4절에서 10절까지는 그리스도의 재림에 의한 사단의 완전한 멸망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1절에서 3절에 나오는 이 천년이라고 하는 시간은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의 기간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의 배경이 되는 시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초림으로 사탄은 결정적으로 패배했습니다. 그런데요, 예수님의 재림으로 사탄의 완전한 패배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런 예를 드는데요. 2차 세계대전 당시에 최대의 고비이자 전환점이 된 것은 연합군에게 있어서 노르망디 상륙작전이었다고 합니다. 1944년 6월 6일 노르망디 상륙작전으로 연합군의 승리는 완전히 굳혀졌고 독일군은 패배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독일군이 항복한 날은 1945년 5월 7일입니다. 약 11개월 이후에 항복하게 되거든요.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날을 D-Day라고 부르고요. 결전의 날인 거죠. 그리고 연합군이 완전히 승리한 날을 V-Day, 승리의 날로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2차 세계대전 당시 노르망디 상륙작전과 전쟁이 완전히 종식된 날까지 이 기간은 사실상 전쟁은 끝났지만 잔존 세력이 남아있었던 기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초림으로 사탄은 결정적으로 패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하여 사단의 최고의 무기인 사망 권세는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주님께서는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몸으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승천과 재림 사이에 사탄이 활동하고 있는데 이 내용이 이미 앞에 요한계시록 12장에서 한번 다루었던 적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하늘에서 미가엘 천사와 사자들과 그리고 사탄과 그의 추종자들과의 싸움이 있습니다. 근데 이 싸움에서 사탄이 이기지 못하고 땅으로 쫓겨납니다. 이것이 사탄이 결정적으로 패배하는 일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는 이 시기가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사건이 되는 것이죠. 이 측면에서 사탄은 결박되었다고 말합니다. 그는 무기를 빼앗겼습니다. 그의 방법은 다 드러났습니다. 이 빠진 사자요, 줄에 묶여있는 개와 같습니다. 사탄은 이미 결정적인 패배를 맛보았고 얼마 있으면 완전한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사탄은 시한부 활동을 하고 있을 뿐입니다. 물론 이 시한부 활동까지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는 것이죠. 사단이 하나님의 통제 밖으로 벗어나 자기 마음대로 활동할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있어야만 합니다. 사단은 신이 아닙니다. 그는 타락한 천사, 피조물일 뿐입니다. 자, 오늘 성경은 무저갱과 불못을 구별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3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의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의 손에 가지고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 뱀이요 마귀요 사탄이라. 잡아서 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넣어 잠그고 그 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였는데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자, 사단은 무저갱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못에 던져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성경은 무저갱에서 잠깐 놓이게 되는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 있다는 것은 사단이 지금 활동하고 있는 이 시대를 의미하는 것이죠. 사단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통제 아래 있지만 아직 불못에 던져지지 않은 모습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미혹하고 성도들을 넘어뜨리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하기에 사단의 활동의 모습을 우리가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사단과 그의 일당은 패잔병이기는 하지만 아직 충분히 위협적입니다. 신약성경은 사탄이 예수님의 초림과 재림 사이에서 활동하며 교회를 미혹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사탄은 이 세상 신이라고 불리웁니다. 사탄은 교회 내에 들어와서 거짓 가르침과 이단 사상을 통해 끊임없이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도 미혹해 합니다.
이번 코로나19 바이러스를 통해서 많은 어려움들이 있지만 그래도 감사할 수 있는 부분들을 또한 찾아본다면 한국 사회에서는 신천지가 온 나라 가운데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숨어서 활동했고 자신을 드러내지 않는 방식으로 사람들을 미혹했는데요. 무려 30만 종교인을 이루고 있다고 하니까 그 교세가 대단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이단의 가르침에 그렇게 빠지게 될까요? 그들이 이성이 없어서일까요? 아니죠. 사실 이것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많이 배웠든 못 배웠든 이성적이든 감정적이든 사단은 우리의 영을 미혹해 함으로 거짓을 진리인 것처럼 위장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신천지에 미혹된 사람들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정과 직장, 그리고 자기의 삶, 이것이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거짓 교주를 위하여 모든 것이 사용되어 버렸죠. 이외에도 많은 거짓된 가르침들이 우리 주변에 많이 있고요. 심지어는 교회 안에도 들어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진리의 말씀으로 바르게 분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사단과의 영적 전쟁이 이루어지고 있는 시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쟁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서 바울 사도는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천년이라고 하는 지금 이 교회의 시대에 사단이 부지런히 활동하고 있다는 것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또한 동시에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이 왕성하게 증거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 그리고 사단의 방해, 이것이 함께 공존하고 있는 시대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제외한 모든 나라 민족들은 사단을 신으로 섬기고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해와 달, 별, 나무와 바위, 바알과 아세라, 제우스 등 사람들은 자신이 만든 것으로 하나님을 대신하여 신으로 만들어 섬겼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죽음 이후의 세상과 심판에 대하여 알지 못하였습니다. 내가 누구이며 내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 존재인지 자신에 대한 이해가 없었습니다.
수많은 철학자들과 종교인들이 있었지만 그들조차 자신들의 인생을 설명할 수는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나와 나의 인생과 미래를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사단이 교회와 성도들을 미혹해 하는 시간이 2000년의 시간이고, 오늘 말씀에 의하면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있는 시간이기도 합니다. 사단이 무저갱에 갇혀있다는 것은 교회와 성도들의 구원과 그들의 영생을 뺏을 수 없다는 면에서 그들의 능력은 지극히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세상을 향하여서는 그들은 사망 권세를 여전히 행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의 7절에 보면 이 무저갱에 갇혀있는 사단이 풀려난다는 겁니다. 그것은 마지막에 있을 영적인 최후의 전쟁을 하기 위하여 사단이 자신들에게 있는 힘, 그리고 사망과 거짓이라고 하는 무기, 이것을 가지고 교회와 성도들과 최후의 전쟁을 하겠다는 그런 내용을 암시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시기는 사단이 만국을 미혹해서 하나님을 대적하기 위한 큰 싸움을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8절에 보면 그들이 모여 있는데 바닷가의 모래와 같다고 합니다. 많이 듣던 표현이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너희 후손을 하늘의 별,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많게 하겠다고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과 하나님을 따르는 성도들의 수가 바닷가의 모래와 같다면 사단과 그를 추종하는 세력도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다는 것이죠. 아주 큰 싸움, 큰 전쟁이 영적으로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9절에 보면 이 싸움의 대상이 누구인지 분명하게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그들이 두르고 있다. 결국 인류 최후의 전쟁은 겉으로 드러난 세계대전, 민족과 민족의 싸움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계시록에서 말하고 있는 아마겟돈 전쟁, 그리고 오늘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사단과 곡과 마곡과의 전쟁, 또 앞서서 19장에서 보았던 백마탄 재림 예수님과 두 짐승과의 전쟁, 이 모든 것이 하나를 의미하는데 인류 최후의 영적 전쟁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전쟁을 다른 각도에서 반복해서 설명해주고 있다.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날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주님의 날이고요. 역사상 마지막 전쟁입니다. 이 전쟁은 교회와 믿지 않는 세상과의 전쟁입니다. 선과 악, 하나님의 나라와 사탄의 나라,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원수와의 전쟁입니다. 이것은 물리적 전쟁이 아닙니다. 이 영적 전쟁은 가장 치열한 싸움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 전쟁의 승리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이시죠. 따라서 교회가 승리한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승리합니다. 마귀는 불과 유황못에 던져집니다. 악은 영원히 심판받습니다. 성경은 이날을 우리에게 너무나도 자세하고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왜요? 우리에게 참된 소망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이 세상 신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지만 성도는 넘어지나 아주 엎드러지지 아니하고 최후에 승리하게 됩니다. 영원한 나라에 머물러 영원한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해서 영적으로 지치고 또 여러 가지로 힘들 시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 주님이 오시기 전에 큰 고난, 위기, 어려움, 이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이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분명한 것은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주님이 다시 오시기에 가까운 시간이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계시록의 말씀은 성도들에게 힘내라, 인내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승리가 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사단의 유혹이 많이 있지만 오늘도 진리의 말씀을 통하여 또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은혜를 힘입어 한 주간 동안도 넉넉히 이겨가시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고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십시오.